네, 내려오다 보니까 이제 지금 하산길인데 오다 보니까는 그 화접수 죽은데 참나무 같아요. 죽은데 보니까 버섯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가지나 붙어 있네요. 나머지는 전부 녹균이라서 뭐 많이 상해가지고 설명하기가 힘들고, 요거는 보니까 좀 상태가 깨끗해 보여요. 이렇게 보니까는 위에서 보니까는 어디 송편버섯이랑 뭐 시루송편 이걸로 봤는데, 제가 금방 하나 따가지고 뒤를 보니까 바늘버섯이네요. 바늘버섯. 아주 뭐 뒤에 이게 바늘버섯은 뒷모습이 아주 이쁜 게 특징이죠. 가지런하게 눈으로 육안으로 봐도 이쁩니다. 요게 등산로 이런 데 다니다 보면 많이 보이니까 이런 버섯이다 아시면 되겠습니다.